안녕하세요, 별토끼예요. 오늘은 제가 TV 광고에서 본 보드게임 시티 체이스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추격전 게임인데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이 게임은 2명부터 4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어서 혼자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빠가 도와주게 됐어요. 아빠가 도둑을 맡고 제가 경찰을 맡을 거예요. 이제 게임을 진짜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시티 체이스 여기 안에 요 작은 요 통에 안에 있는 게 도둑이에요. 도둑 플레이어가 쓰는 건데, 이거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아빠가 도둑이기 때문에 아빠 쪽에 놓아둘게요. 얘네들은 흔적 토큰이고요. 여기는 흔적 토큰 판이에요. 자동차가 움직일 때 이제 흔적 토큰을 남겨두고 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 쪽에 헬리콥터가 세 대가 있는데요. 네, 제가 게임을 해보면서 알게 됐는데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 여러분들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드는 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럼 이거 바로 뽁 빠져버려요. 이것도 빠질 수 있고요. 얘도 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얘 보세요. 바로 빼졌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빽 빼는 거. 빼면은 다음부터 그냥 슉슉 빠져요. 슉슉. 얘네들은 경찰 플레이어예요. 경찰은 인원수에 상관없이 이 세 대를 모두 씁니다. 이동 또는 수색을 할 헬리콥터고요. 여기 빌딩들이 여기에 꽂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일단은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미리 꽂아놨는데요. 그냥 높낮이 상관없고 종류 상관없고 무작위로 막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기 전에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1번, 아니, 제일 첫 번째 1라운드 토큰이고요. 2, 3, 4, 5, 6라운드 토큰, 7, 8, 9, 10, 11라운드 토큰이에요. 11라운드 동안 경찰이 도둑을 찾지 못하면 도둑 승리.
11라운드 내에 도둑을 찾거나 도둑이 요렇게 해가지고 갈 수 없게 되면 경찰 승리. 절대 이런 식으로 경로하지 마세요. 그럼 그냥 잡힙니다. 그래서 건물에 놓을 때는요, 만약에 이 건물에 제가 놓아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건물을 뺍니다. 그리고 1라운드 흔적 토큰을 이번에 1라운드니까 놓고요. 그 위에 요걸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숨기는 거고요. 이제 꼭 처음에 여기에 숨겨야 될 건 없습니다. 그러면 뭐 경찰이 그냥 찾아버리면 되잖아요. 그냥 여기저기 처음에만 원하는 곳으로 도주할 수 있고 헬리콥터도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헬리콥터는 교차로에서, 도둑은 건물 안에서 인접한, 가로 세로로 인접한 곳으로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재미있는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경찰 눈 감아. 경찰 눈 떠.
자, 일단은 수색을 할게요. 이 헬리콥터는 이동 또는 수색을 할 수 있습니다. 얘는 수색을 했어요. 1라운드에서 이 헬리콥터의 수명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동, 얘는 수색. 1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좋아, 눈 감아 이제. 경찰. 경찰 눈 떠.
저는 가능성이 제일 높은 이 건물을 수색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분홍 헬리콥터예요. 착각하지 마세요. 아, 없었어요. 여기는 없네요. 이건 초록 헬리콥터, 노랑 헬리콥터. 야! 야, 여긴 없네요. 아, 이상해요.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그러면 다음으로 진행해 주시겠어요?
1라운드 흔적 발견. 얘는 밑으로 이동.
눈 감아. 다 했지? 눈 감아. 눈 떠.
네, 지금 제가 지금 어떤 상태냐면 간 곳은 알 수 있는데 헬리콥터가 못 가요. <laughs> 자, 이동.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이동이나 하고 있어야겠어요. 그런데요, 제가 지금 이건 지금 도둑이 승리한 경우고요. 제가 지금 이미 도둑은 이겼지만 추리를 해봐서 어디에 있냐면 하나, 1, 2, 3, 4, 5, 6, 7, 8, 9, 0, 9. 그냥 전 지금 끝난 후에 에피소드로 해볼게요. 9, 10 이어서 제가 생각하기에 자동차는 여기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는 건데요. 지금은 안타깝게도 도둑이 승리를 했어요. 여러분도 만약에 사게 되시면요, 가족이랑 꼭 한번 해보기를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되게 재밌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큽니다. 그래서 보고서 작네라고 절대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엄청 큽니다. 일단 이 정도에서 오늘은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꼭 눌러주세요.